빅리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자, 오늘도 달러 강세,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음, 일 차 목표치 부분이 어, 천백오십칠 원까지 가는 부분, 음, 그리고 이제 아이오이알이라고 어, 연준의 지불준비금, 법정 지불준비금 이외에 어, 여기 이제 지불준비금에 대한 음, 상승이 일어나면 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리치는 다음 카페에 빅리치의 경제 흐름을 알아야 재테크도 성공한다의 카페지기입니다. 빅리치가 본, 보는 경제 흐름 방송은 빅리치의 생각이며 모든 투자 판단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음을 알려드리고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미국의 연준 에프오엠씨 회의가 아, 요, 요번에 이제 돌아오는 음, 어, 목요일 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결정을 여기서 하게 되는데, 이제 금리는 동결이 된다는 거는 누구나 예상을 할 수 있는 음, 생각이고요. 아마도 이제 이제 차후에 금리 인상 부분이나 요 테이퍼링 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언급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죠. 지금 간접 테이퍼링인 역레포, 어, 그리고 요게 지금 역대 최단기 어, 달러 회수가 되는 부분, 그리고 아까 앞전에 얘기한 지불준비금 금리하고 어, 미국의 기준 금리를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요걸 좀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자, 간접 테이퍼링인 음, 역레포 이 부분이 어, 어떻게 지금 음, 진행되고 있나 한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음, 여기 요번 주에 여기 보시면은 음, 지금 여기 시황을 한번 같이 놓고 보는데요. 자, 요번에 이제 시장은 에프오엠씨 회의를 기다린다는 타이틀로 어, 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인베스팅 닷컴을 보시면은 요번 주에 화요일 날 어, 이제 나오는 여기 생산자 어, 물가지수 어, 부분이 나오죠. 요 생산자 물가지수가 어, 지금 어, 육 점 이였죠, 이전에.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전문가들 예상치가 어, 육 점 삼인데 요번에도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 상당히 이제 많이 오르면서 어, 이제 그 시장이 좀 충격을 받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어, 충격은 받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코로나로 인한 것보다도 어, 생산자 물가지수가 오르면서 당연히 소비자 물가지수도 같이 오르기 때문에 아, 화요일날 요거, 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다. 아, 이렇게 지금, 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지금, 음, 여기 이 목요일날, 어, 연준의, 미국 연준의, 아, 지금 금리 결정, 그리고 연방, 음, 그 공개시장 위원회 회의로 아마 여기서, 어, 금리, 앞으로 금리 인상이나 아, 테이퍼링에 관련된, 음, 내용이 아마 언질될 거라고, 어, 지금 보여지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 내용 중에 여기 보면 레-, 역레포, 우리가 지금 매주, 어, 여러분들하고 공부하면서 보고 있지만, 자, 환매 조건부 채권인, 어, 미국 연준의, 어, 역레포가, 어, 역-, 사상 최고 단기적으로, 어, 어마어마하게 지금, 어, 환매 채권부, 어, 조-, 환매 조건부 채권을 발행을 하고, 지금 보통은 네 개 내지 다섯 개인, 음, 대형 시중은행만, 음, 이걸 참여하다가, 어, 이게 이십 개가 넘는 거, 그리고 삼십 개가 넘는 거, 그리고 사십 개가 넘는, 음, 부분들이 늘어나더니 이제 급기야, 어, 이게 오십육 개의 금융기관이 참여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십육 개의 금융기관이 참여를 해가지고, 어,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아, 오천사백칠십, 어, 오천사백칠십팔억 원 달러, 어, 오천사백칠십팔억 달러 정도의, 어, 지금, 음, 역레포로 달러를 지금 회수를 했다. 이 정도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이 지금 일 년, 어, 한 달에 천이백억 정도의, 어, 부양책을 지금 실시하고 있죠. 요걸로, 어, 지금 미국, 어, 재무부에서 발행하는 채권하고, 어, 모기지 채권을 지금 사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을 몇 개월치를 거의 뭐 아직, 어, 오 개월치 정도 되겠죠. 어, 오 개월은 안 되고 한 사 개월이 좀 넘는 금액을 지금 짧은 시간 안에 지금 거둬들이고 있다. 이거는 어차피 우리가 어, 역레포 부분에서 어, 볼 수 있는 음, 부분은 간접 테이퍼링으로 어, 달러를 지금 연준으로 거두어들이고 있다. 아, 이게 지금 음, 우리가 볼 수 있는 음, 팩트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음, 요게 어, 이거 왜 이러지? 잠깐만요. 어, 지금 요게 커져버리는 <laughs> 바람에 그랬는데, 자, 어쨌든 음, 요 부분하고 어, 지금 음, 여기 이, 나오는 그 다음에 아, 이제 아이오이알이라는 음, 이게 지불준비금에 대한 금리입니다.
자, 아이오이알은 음, 여기 법정, 법정, 어, 법정 그 지불준비금이죠. 모든 은행들은 음, 이렇게 지불준비금을 가지고 있죠. 어, 지불준비금 어느 정도 몇 프로, 어, 어, 지금 뭐 십 퍼센트에서 어, 이십 퍼센트 정도로 뭐 십팔 퍼센트도 있고 십이 퍼센트도 있고 은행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법정 지불준비금 뭐 은행이 약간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은 경우에는 팔 퍼센트짜리도 있고요. 어, 많이 있는데 이 법정 지불준비금 외에 어, 지불준비금 금리를 올려 가지고 시중에 자금들을 이렇게 그 연준으로 다시 끌어들이는 어, 그런 상황을 이제 우리가 연출할 건데 아마 이게 이제 곧 나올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도 어, 이렇게 어, 순차적으로 어, 지금 금리를 올려 가지고 연준이 어, 달러를 회수한 적이 있어요. 어, 그리고 물론 이 전에도 있었겠죠. 근데 이제 요게 그 코로나 전에 이제 요걸 낮추면서 코로나까지 어, 일어나게 되니까 이천십, 이천이십 년 초까지 아주 그냥 급격하게 금리를 내려서 지금 음, 거의 일 년 정도를 어, 지금 거의 영 점 일 수준에서 어, 지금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어, 은행에서 여기다 음, 지불준비금 외에 여기다 돈을 넣으려고 하지 않고 어, 주식이나 심지어는 뭐 씨씨씨급의 어, 정크펀드에 가까운 회사채 채권들도 지금 매수를 하는 곳도 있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위험한, 음, 곳에까지 지금, 음, 돈이 투자가 되고 있다. 이런 걸 보면은 지금 돈이 엄청, 음, 넘쳐나는 거는 사실이죠. 그래서 요거를 과거에 아, 여기 빨간 게 연준의 지금 금리입니다. 금리를 비교해서 보면은 자, 먼저 이게 올라가고 나서, 어, 금리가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 음, 양상이 지금 보이는 걸 보면, 아, 요거, 어, 지불준비금에서 먼저 금리를 올리고, 어, 금리가 올라갔다는 걸 우리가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죠. 그러면은 이 지불준비금이 이 금리를 올리면서, 어, 달러를 걷어들인다면, 어, 가까운 시간 안에 금리가 인상이 될 수 있겠구나. 아, 이런 걸 우리가 지금, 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이 공화당, 민주당이 지금 계속 부딪히고 있는 부분이긴 하는데요. 자, 미국이 이 부양책 규모를 상당히 축소를 지금 하자고 거의 합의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달러가 워낙 많이 풀려 있기 때문에 아, 요 부분의 부양책 부분도, 어, 달러가 어느 정도 축소가 되면서 앞으로 아, 시장에 대한, 음, 대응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죠. 그래서 여기 이제 오, 한국은행 부총재가, 어, 미-, 한국은 두 차례 정도 금리 인상을 해도 별 문제가 없다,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걸 보니까 어, 글로벌 뭐 지이십, 어, 재무부, 어, 장관 회의 같은 데 가가지고 이미 미국의 달러 정책을 아마 은행들에게 아마 전달했을 거로 지금 보여집니다. 이게 우리나라 중앙은행만 그냥 그, 어, 금리 인상을 해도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지세븐, 어, 지이십, 어, 정상회담에서 재무부, 어, 장관 회담에서 대부분 연준의 통화 정책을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아마, 아, 여기에 대한 부분, 그래서 올, 올해 한 두 차례 아니면 야, 앞으로 두 차례, 어, 금리 인상까지는, 음, 별 문제 없다고 하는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이미 어느 정도, 어, 정책에 대한 방향은 정해지지 않았느냐, 아, 이렇게 지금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 세븐 정상회담이 이, 요번, 음, 유월, 어, 둘째 주죠. 어, 둘째 주 주말에 지금, 음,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요거는 합의가 됐건 뭐 중국을 압박하는 거를 어떤 그 문서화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 과거에 천구백팔십오 년 프라자 합의처럼 어떤 합의에 의해서 중국의 일대일로나, 아, 이런 부분들을 지금 막아버리고, 어, 그러니까 뭐 중국의 일대일로, 그리고 뭐 반도체 굴기, 그리고 어, 뭐 세계적으로 지금 그 여러 기구나 이런 부분에 막 그 좀 끼어들어 가지고, 어, 중국이 지금, 음, 다른 나라들에게, 에, 지금 기존의 수익이 나고 있는 부분들도, 어, 자꾸 간섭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요런 지 세븐 정상회담에 요번에 우리나라도, 어, 뭐 불러서 갔죠. 그러니까 보통은 뭐 지, 아, 십인이, 십인이, 어, 십이 개국이 이제 몰려가서, 아, 중국 압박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은 희토류라든지, 어, 일반적인, 음, 보복 조치도, 어, 아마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 요번 주에는 우리가, 어, 중점적으로 좀, 음, 관찰을 하면서, 어, 시장을 보는 게, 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 시장 부분들을, 어, 제가 이렇게 지금 압축해서, 어, 미리 좀 보여드렸는데요. 이 얘기가 지금 여기 시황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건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로 해서, 어, 보시기 바래요. 어, 그리고 요거를, 어, 지금 보면 우리 시장을 한번 여기 보시면은 우리 시장 요게, 에, 선물 지수거든요. 지금 아, 요걸 좀 더, 어, 자세히 보기 위해서 잠깐 이쪽으로 어, 가보겠습니다. 우리 코스피 이백 선물 지수를 보면은, 음, 여기 이제 변곡기를 제가 여기 앞으로 나올 변곡기를 여기다, 아, 올려놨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박스권, 여기 박스권에서 어, 계속 지금 움직이고 오르고 내리고 있는 이런 아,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방향성이 나오면서 위로 갈 건지 아니면 요 박스권 하단에 가서 어, 여기서 이게 깨고 내려갈 건지, 아, 요거를 이제 결정할 동안은 제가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강조를 했지만 여기 사백삼에서 어, 삼백구십사 여기 밑에 떨어지기 전까지는 주식 매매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종목별, 종목별 순환 매매에 나올 때 여러분들이 한번 어, 노려보는 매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요게 만약에 이 박스를 뚫고 올라간다 그래도 이 고점에 대한 요 부분까지 어, 지금 열려 있기 때문에 어, 요번 주는 음, 상당히, 그리고 칠월 구일이나 팔월 사일, 팔월 십팔일까지는 아마도 여기서 오르락내락하는 폭이 좀 커지면서 아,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 어, 만에 하나 이제 금리에 관련된 문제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은, 아, 조금, 음, 시장을 좀 긴장하면서 봐야 되지 않을까. 뭐 그것도 뭐 일시적인 상황일 가능성이 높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음, 추가적으로 이제 달러 인덱스 부분을 한번 보면은요. 자, 여기 달러 인덱스 부분을 한번 보시면은, 자, 달러 인덱스도 어, 요거 참 유가가 나와버리네요. 어, 유가는 요거 어, 나온 김에 제가 목표치를 여러분들한테 에, 드리고 보는데, 이제 거의 아, 여기 목표치를 향해서 가죠. 일 차 목표치 육십구 점 칠오 달러는 아, 이미 완성을 했고요. 아, 여기 이제 칠십일 점 삼삼 달러까지만 가면 아마 여기서 또 한 번의 에, 변동성이 나올 걸로, 어, 지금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 이 달러 부분을 보면은요. 자, 여기 유에스 달러 인덱스인데 지금, 음, 코로나 전에 백삼 달러를 지금, 음, 경신을 하고요. 자, 그때도 제가, 어, 요 밑에서부터 요 백삼 달러까지 갈 거다 하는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 요번에는, 음, 여기 요 밑에까지는 사실 뭐 목표치는 드렸지만, 음, 여기까지는 좀 무리지 않느냐 했던 부분들이 상당히 지금 밑에까지 내려와서 다시 위로 오른 다음에, 아, 이렇게 내, 다시 한번 내려와서, 어, 이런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 음, 모양을 지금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신다면 요 바닥을 깨고, 어, 물론 갈 수도 있겠지만 아마 요걸 깨기는, 음, 좀 어렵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미 여기서 한번 급하게 내려와서, 어, 여기 장기이동 평균선을, 어, 모두 지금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육십 일이 저항이 됐던 부분, 그리고 여기 올라가서, 어, 여기 장기이동평균선인 이백사십 선이 저항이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여기서 큰 지금 쌍바닥을 그려본다면, 자, 여기 부분에서는 이번에는 이십 일을 통과하면서 육십하고 여기 이백사십 선이 이격이 지금 좁혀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요번에는 요게 이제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 높지 않겠느냐, 아, 이렇게 지금, 음, 보여지는 상황이고, 지금 상당히 여기서, 어, 횡보를 하면서 포지션 구축이, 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지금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일 차적으로는 달러인덱스 부분은 여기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나 이백사십오, 이백사십 선, 어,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거를, 어, 우리가 한번 봐야 되고요. 요게 완전히 지금, 어, 전환을 했다고, 어, 지금 할 수는 없지만, 이미 여기 이 달러인덱스도 오 주선을 보면 이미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면서 저절로, 어, 저 오 주 이동평균선을, 어, 지금 돌파하고, 요번 주에 줄어들던 거래량이 다시 증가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제 거래량이 이런 쪽으로 늘어난다 그러면 향후 이게, 어, 이십일 선 사백팔십 선을 뚫고, 어, 여기, 어, 이백사, 요 육십 선, 육십 주선도 있지만은 육십 주선, 어, 여기 최종적으로는, 음, 요거 이백사십 주선까지 아마 이게, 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는 이백사십 주 선이 이백, 사백팔십 주 선을, 어, 위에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정배열로 바뀌면서, 어, 급등할 상황도 지금 조건도, 어, 갖추고 있다는 걸 아시면은, 아, 달러에 대한 부분은 이, 이런 모양이, 아, 나올 수도 있겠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미국이 이, 중국을 견제하고 있는데, 에, 중국도, 어, 물론 이제 중국이나 우리나라는 밑으로 내려가야지 강세죠. 어, 중국 위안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세를 보이다가, 아, 여기 중국 정부가, 아, 지금 개입을 하면서, 어, 지금 이런 반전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중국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적어도 여기 일단은 이번 주까지는 여기, 여기 고점하고, 어, 여기 육십일 선까지는 아마 이제 도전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어, 오, 요번 주에는 달러 강세 부분, 어, 그리고 위안화가 올라가면 이제 약세죠. 어, 약세 부분이 지금, 음, 보일 걸로 한번, 아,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우리나라, 아, 환율은 여기 어, 완전 바닥을 치고 나서 어, 중국 위안화하고 동조를 보이다가 여기서부터는 달리 보이죠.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요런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한 마디가 나온 거를 우리가 피보나치로 그려본다 그러면 지금 육십이 퍼센트 선에서 어, 지금 박스권을 계속 그리면서 어, 지금 어, 방향성을 잡고 있는데 아마 요번 주에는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우리가 보고 있는 천백오십칠 원, 아, 요 목표치를 아, 도달을 할지, 예, 이게 관전 포인트로 어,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어, 여기 원달러 환율은 아직 요 까만색의 오주선을 지금 못 넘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이 반전으로 돌아섰다, 이렇게 강조하기는 좀 어렵지만 아마도 요번 주에 이걸 도전한다면 여기 천백오십칠 원 요 부분 정도까지는 지금 반전을 우리가 기대하고 시장을 한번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지금 보시고요. 어, 요런 내용들이 지금 쭉 여기에 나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한번 음, 미리 확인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앞서서도 얘기했듯이 여러 지금 섹터들, 특히나 정치인 관련주들이 아, 시장을 주도하는데, 여기 이제 내용을 보면은 아, 시장 자체가 지금, 음, 정치인 관련주들이 지금 너무, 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부분이 이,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도 여기 이제 정치인 관련주들이 뭐 지금, 음, 기세를 부린다, 아, 요런 지금 내용들을, 아, 써놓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특별한 이슈가 있는 것들, 어, 뭐 지금, 어, 핀테크라든지, 그 다음에 블록체인, 그리고 항공, 우주항공, 그 미사일 관련 부분, 아, 또 그리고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로 관련된, 어, 뭐 시멘트 관련이나 건설 관련주들, 뭐 요런 섹터들, 그 이제 제약바이오에서 특별한 이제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하고, 어, 지금 뭐 엠앤에이 관련, 음, 뭐 이슈가, 아, 되는 이런 섹터군들, 그러니까, 어, 뭘 지금 하던 간에 이 대장주나 이런 게 아닌 개별주적으로, 어, 모멘텀이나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아, 여러분들이 한번, 음, 잘 보시면, 음, 이번 주에도, 어, 재밌는 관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음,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주에 또, 어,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난 다음에, 에, 시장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 잘 보내시고, 어, 다음 주에 뵙기로 하-, 할게요.